네, 안녕하세요. 모두의 금융의 다니엘입니다. 어, 전일 이제 코스피 지수가 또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어, 우선 코스피 지수는 긴축 우려 이제 완화가 좀 작용을 한 모습이고, 어, 미국 비농업 고용 지표가 시장 예상을 밑돌면서 조기 긴축 우려 완화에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되고, 어, 기관의 대형주 중심 순매수 장세, 예, 그리고 외국인의 차익 실현 매도에 추가 상승은 좀 제한되는 모습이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뭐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단기 고점 좀 부담으로 작용하는 모습이에요. 차익을 실현하는 모습이 나왔고, 국제 유가 같은 경우에도 차익 실현 매물 때문에 좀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금일은 원전 관련해 가지고 종목, 종목을 좀 살펴볼 예정인데, 우선 최근에 저번 주 금요일부터 해서 월요일 이틀 동안 좀 많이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 화요일 열 시 조금 지나고 있는 상황인데, 금일은 원전 관련주들이 조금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우선 원전 관련해 가지고 좀 문재인 정부의 이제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어, 좀 기술하고 좀 인재들이 많이 좀 힘든 상황이었죠. 또 매출 쪽에서도 그렇고 이제 뭐 중소기업들은 뭐 거의 줄도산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와중에 지금 미국에서 다시 이제 원전이 친환경적이다 해서 좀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또 문재인 정부가 미국을 갔을 때 또 바이든하고 얘기를 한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빌 게이츠하고 워렌 버핏이 최근에 이제 에스엠알, 에스엠알, 이제 소형 모듈 원자로 이제 건설 계획을 이제 밝힌 상황에서 좀 관심이 뜨거운 모습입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으로 살펴볼 종목은 예, 보성파워텍 가져왔어요. 이, 이 종목은 요 이천십오 년도에 우선, 어, 반기문 관련해 가지고 대선 테마주로 한번 엮였던 종목이에요. 어, 그런 상황에 이천십칠 년도 이월 달에 <clears throat> 예, 대선 출마 안 한다고 그래서 이제 종목가, 어, 이 종목이 테마가 이제 소멸이 된 상황인데, 어, 결국에는 요 들어왔던 거래량들을 이제 보게 되면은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죠. 그리고 나서 요 바닥 부분을 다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요런 식으로. 예, 결국에 자금이 들어온 상황에서, 어, 다시 한번 이제 원전 테마로 엮여서 이제 펌핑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요거 일봉상으로 조금 세밀하게 살펴볼게요. 어, 일봉상 모습을 보게 되면은 작년 가을 때부터 이제 조금씩 수급이 들어왔어요. 이제 거래량이 동반하면서 이제 요렇게 동반하면서 바닥을 계속 이제 조금씩 높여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요번에 원전 테마로 엮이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종목은 단기적으로 이제 봐야 될 종목은 아닌 걸로 보여지고 좀 중장기적으로 테마에 접근해도 괜찮아 보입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잃어버린 이제 원전에 대한 이제 부각이 다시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 내려온다면 적정 부근에서 어, <clears throat> 매수를 진행해서 진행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선 차트상으로 보게 된다면은 여기 고점 부근, 요 정도 라인 부근하고 어, 처음 상승했던 부근, 오일 이평선 부근 정도에서 예, 매수를 받으면서 진행을 하면은 좀 괜찮아 보이는 구간으로 보여지고요. 지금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예, 분명히 조정은 필요합니다. 요 지금 조정 나온다고 해서 이거 테마가 끝난 게 아니고 뭐 종목이 죽은 건 절대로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살펴볼 종목이 예, 우진 한번 살펴볼게요. 예, 우진 요 종목도 예, 혁신형 소형 모듈 사업에 이제 참여할 예정이라고 예, 이렇게 뉴스가 나왔습니다. 우선 뭐 계측기랑 철강 산업용 자동화 장치, 설비 진단 시스템 유량계 및 유량 시스템 등을 주요 사업으로 이제 진행하고 있는 회사고요. 어, 지금 정부에서 에스엠알 관련해 가지고 기술을 이제 적극적으로 육성한다고 얘기가 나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에스엠알 관련주들은 조금 더 주의 있게 지켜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지금 단기 상승 이후에 지금 많이 조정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종목도 지켜보게 되신다면은 거래량은 중간중간 꾸준하게 들어왔습니다. 거래량 나오고, 음, 예, 거래량 나오고, 예, 주가 단기 조정 거치면서 계속 일 년 이동 평균선 밑에 검은색 요 땡땡이 선인데 요 부분 지지 받으면서 계속 이제 힘을 모으는 모습이었죠. 그리고 나서 요 박스권 탈출하는 순간, 예, 강한 장대 양봉으로 지금 추, 시세를 뽑아 올린 상황이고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오일선 부근에서 단기적으로 접근이 가능해 보이는데 우선 좀 많이 급하게 떨어지는 모습이니까 피보나치 조정대를 한번 잡아볼게요. 일 년 이동 평균선 저점 부근 잡고 고점 부근 이렇게 라인으로 그었을 때, 어, 좀 접근하기 좋은 구간은 요 저점과 고점 부근의 이제 절반 자리하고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까지 돌리는 부분, 예, 요런 부분에서 매매를 진행을 하면은, 어, 조금 더 안전하게 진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최대한 좀 기다렸다가 진입을 하는 게 좋으니까요. 요렇게 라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라인으로 요렇게.
예, 당장 종목 지금 급락 떨어진다고 해서 예, 테마 소멸되는 거 아니니까 이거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들 예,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일진파워 한번 살펴볼게요. 예, 일진파워 요 종목도 이제 원자력 발전 신재생 에너지 이제 기기 전문 제작 기업으로 이제 화공기계 제작도 하고 플랜트 설계 시공, 발전 경상 정비도 진행을 하고, 어, 원자력 관련해 가지고 많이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지금 전에 봤던 우진하고 움직임이 비슷합니다. 요거 종목 살펴보면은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눌려주는 모습이었죠. 그리고 나서 또 거래량 살짝살짝 들어올 때마다 계속 눌렀습니다. 좀 보시게 되면은 요것도 일 년 이동 평균선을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에서 일 년 이동 평균선 위로 이제 안착을 하고 나니까 위쪽에서 캔들이 계속 놀다가 어, 단기 고점 부근을 이렇게 돌파하고 나서 한 번 더 재차 지지받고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에요. 어, 이 종목도 지금 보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좀 급하게 올라온 모습이라서 어, 최대한 기다렸다 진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상승폭을 살펴보자면 고점 부근에서 요 이제 이제 일 차 파동 이후에 이 차 파동이 시작된 저점을 이제 그었을 때, 어, 요 정도 라인 절반 자리하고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 요 정도 구간에서 접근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캔들 내려온다면은 요 정도 라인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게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종목들이 테마가 지금 많아요. 지금 뭐 정치 테마부터 시작해서 뭐 이것저것 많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 어, 테마주들 고점 부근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내가 그 테마에 상승 초입에 이제 탑승하지 못했다면은 눌림 부분을 기다렸다가, 어, 최대한 기다렸다가 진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지금 종목들이 강하게 올라오고 강하게 빠지는 구간이니까 최대한 인내심을 가지면서 종목 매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지수 관련해서도 계속 고점 부근에서 이제 갱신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요거 또 급락 떨어지는 것도 대비를 해야 되니까요. 요 시장 상황 봐가면서 안전하게 매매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요. 또 영상 올려드릴 거 있으면 올려드리는 걸로 할게요. 예, 수고들 많으셨습니다.